강신업 변호사가 또 뭐 막말 논, 욕설 뭐 이런 논란에 좀 휩싸여 있습니다. 유창선 평론가를 상대로 듣보잡 엑스엑스엑스야 지나가는 사람을 <laughs> 듣고 물어봐라. 어, 강신업 변호사가 코 묻은 돈이나 탐낼 것으로 보이더냐? 뭐, 이게 뭐예요? 엑스엑스 개새끼야 이건가요? 이렇게 이제 강신업 변호사가 <laughs> 페이스북에 쓴 글, 아 이거 가지고 또 이제 유찬, 유찬, 유창선 평론가하고 이제 한판 또 설전이 벌어졌습니다. 네.
근데요, 제가 이 논란 불거지기 전부터 이 개인 팬클럽에게 사진 주는 거는 부적절하다고 저 공개적으로 많이 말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뭐 진중권 교수도 그렇고 이 강신업 변호사 정리해야 된다고 말을 하시던데, 이제 더 이상 김건희 여사님의 개인 일정이나 사진을 저 강신업 변호사 통해서 팬클럽에게 전달하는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굉장히 위험한 분이에요.
음.
본인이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고 또 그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자기 자신의 어떤 능력이나 자기 자신의 어떤 어, 이 권위 때문이 아니라 김건희 여사님 팬클럽이라는 이유로 주목을 받는 거잖아요.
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자들이 뻔히 보고 국민들이 볼 수 있는데 저렇게 욕설을 자신을 비판했다는 이유로 시사평론가에게 막 한다는 건 그 대상이 누구건 아 이분은 공적으로 국민들 앞에 나설 준비가 전혀 안 된 사람이구나라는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강신업 변호사와 사적으로 이 연을 맺고 연락하는 것은 대통령실 차원에서 이제는 그만하시도록 규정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중권 교수도 이 또 논란에 가담을 했어요. 그래서 김, 강신업 변호사를 빨리 정리해라 이렇게 권고를 공개적으로
음.
근데 뭐 이게 공식적으로 정리하고 말고 이런 게 뭐 절차가 남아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사진 더 안 주고 연락 안 하면 되는 겁니다.
했던데. 음. 네.
그냥.
네.
네.
강신업 변호사가 과거에도 정치인 팬덤 쪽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강 변호사가 대선 때, 대선 때도 이제 이 인터뷰를 하면서 여기 뭐 노사모 출신들도 있고 그렇다.
음. 어, 어, 어떤 거였죠? 네.
안철수 전
뭐
어, 어, 어디에, 어디에?
대표랑도 뭐 했죠. 안철수.
김건희 여사 캠, 팬, 팬카페에.
팬카페 쪽에. 예.
네네, 네.
근데 그 팬덤 문화가 잘못된 부분, 그러니까 팬덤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죠. 근데 지금 많이도 화-, 회자되고 있지만은 극단적인, 그리고 팬덤이 정당이나 정치를 잡아먹는 이런 현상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때 좀 그 습관을 그대로 <laughs> 갖고 온 게 아닌가.
음. 음. 음.
예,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경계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 예, 박사모도 이제 박사모 창시한 사람이 노사모 출신이에요. <laughs> 이게 진영이 바뀌어도 mentality가 비슷할 수 있거든. 이런 것도 좀 경계돼야 되고, 이거 안 어울리는 게 낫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에스엔에스에 사람들이 발언한 게 설화가 되기도 하고 논란이 많이 돼요.
공식적으로.
음.
뭐 그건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숙련된 정치인들도 에스엔에스 실수하잖아요. 박지원 전 국정원장 막 트위터에 누가 봐도 이거는 취중 트윗이다 생각되는 막 뭐 이상한 글도 많이 남기고 했잖아요.
야, 이 <laughs> 광주 이
막. 예.
이
뭐더라.
뭐
아니, 장예찬 평론가도 과거 에스에스, 에스엔에스 때문에 공격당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뭐 이십 대 초반에 남겼던 글 때문에 고민정 의원이 저 공격하고 막 별의별 일들이 있죠.
예. 음.
그런데
그러면은 그 조국 교수가 옛날에 썼던 트윗을 이제 조만대장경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럼 장예찬 평론가가 옛날에 썼던 글은 우신예찬이라고 하면 어떨까요?
우신예찬?
네, 우신예찬 몰라요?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인데요?
잠깐, 이 사람 네덜란드 유학파 아니야?
어, 뭔데, 뭔데, 말해봐요.
<laughs> 우신예찬이라는 작품 몰라요?
네. 몰라요. 네.
아, 진짜요?
우신예찬이 뭐예요?
이거 시험에 나오는 건데, 막 세계사 시험 치면 나오는 건데.
우신?
우신예찬.
뭐 가르쳐줘요, 좀. 혼자 알지 말고.
그 에라스무스 몰라요?
에라스무스는 알죠, 신학자. 네.
에라스무스가 쓴 대표적인 저서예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그게 우신이에요?
아.
우신예찬.
그러니까 에라스무스가
어리석은 신이란 뜻이에요.
아,
네덜란드가 낳은 세계적인 신학자이자 이제
맞아요.
어리석은 신.
철학자잖아요.
네.
음.
로테르담에 에라스무스 대학도 있거든요.
네.
음.
근데 그 사람 작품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laughs>
세계사 시험에 나옵니다.
강신업 변호사는 이제 뭐 저하고는 좀 그 연수원, 사법연수원 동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 물어봤어요.
네. 아, 그래요?
좀 취재를 좀 제가 해봤어요.
어, 진짜요? 어.
<laughs> 대체 왜 그러고 사냐? <laughs> 이렇게 예, 물어봤더니, 어, 그, 저, 지금 아까, 어, 보여줬던 에스엔에스 페이스북에 올렸던 글은 다 삭제했다 그러더군요.
<laughs> 왜 그러고 싸냐? 네.
예, 네, 네 개를 연달아 썼대요.
아니,
네 개를.
그 밤에 쓰셨나요?
예, 저녁, 저녁 일곱 시경에 술을 먹고 있는데 누가 뭐 이제 유창선 평론가가 쓴 글 뭐 이런 거를 이제 보내줬나 봐요.
음. 음. 네네. 음.
근데 그걸 보고 술 먹다가 분기탱천해가지고 <laughs> 자기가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그렇게 썼다가
네네. 음. 네.
아니,
지웠다.
음.
이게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저 같은 사람은 공인이 아닐 때 이십 대 초중반 때 썼던 과거 페이스북도 국회의원이 끄집어내서 공격하는 세상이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강신업 변호사님은 이미 정당 경험이 있어요.
그랬죠.
바른정당인가 바른미래당 대변인도 하셨던 분이에요.
바른미래당.
음.
예.
그리고 최근에 계속 김건희 여사의 팬클럽 회장으로 공인들의 이 주목을 받는 준공인이 되었잖아요.
음.
언론의 주목을 받는. 그러면 한 오 분만 썼다 내려도 요새는 다 캡처돼서 도는 세상이에요.
음.
근데 이거를 비판이나 어떤 비난 이런 것도 아니고 예를 들면 유창선 평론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음.
내 명예를 훼손했습니다라고 비판을 하면 돼요.
음.
근데 이게 말 그대로 육두문자를 쓴 거잖아요.
그렇죠. 음.
쌍욕을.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이런 언론의 주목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걸 스스로 드러낸 것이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가장 큰 피해를 누가 보느냐?
음.
김건희 여사가 보는 겁니다.
그렇죠. 그, 그래서 왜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본인이 매관매직 척결 운동본부라는 걸 요새 띄워서 어, 이제 국민운동을 시작을 했, 한 모양이에요.
음, 음. 네. 음.
했는데 이제 거기에 어, 뭐 이제 사업이, 사업비가 필요하니까 인당 만 원 이걸 모금을 하는데 유창선 평론가가 마치 김건희 여사를 팔아가지고 돈을 걷는 뭐 이제 그런 사람으로 공격을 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본인은 이제 참지 못하고 그렇게 아주 감정적으로 드러낸 거죠.
아, 그 요즘 세상에 매관매직이 갑자기 매관매직이 척결할 정도의 큰 문제입니까, 요즘 세상에?
문제죠.
아, 그래요? 요즘도 그래요?
장예찬 평론가가 그걸 모르면 진짜 물정 모르는 거예요.
네. 아, 진짜 막 돈 주고 공직을 사요?
심각해요.
아, 그래요?
심각해요.
와.
지금 민주당, 민, 특히 이제 어, 지방정부들 있잖아요.
네.
어, 지방정부라는 게 어디 저 시골에 어디 먼 이런 게 아니고 서울의 구청 단위, 어?
네, 네. 네. 네, 네.
또 시, 어, 시 단위, 박원순 시장의 시 단위 또는 중앙공무원까지도 어, 사무관 승진하려면 얼마다.
아, 진짜 그 누구한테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장관한테? 아니면 누구한테 주는 거예요, 이거?
인사권자한테 주는 거죠.
와.
인사권자한테. 그거를 몰랐으면 진짜 아직 물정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그게 정말 그 정도 심각한 문제면 정부 차원에서 뭐 굉장히 대대적인 감사를 통해서 뿌리 뽑고 잡아야 되는 건 맞는데 그게 외부에 있는 시민단체, 특히나 대통령 배우자 팬클럽을 만든 분이 한 사람한테 월 만 원씩 받아가지고 조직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니지 않아요, 그거는?
심각해요. 해야죠. 음. 음. 뭐, 뭐, 어쨌든 본인은 좋은 뜻으로 했는데 그런 공격을 해서 열받아갖고 그랬다. 이제 뭐 그런, 그런 해명은 이제 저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매관매직은 정말 심각합니다.
근데 어, 뭐 어떤 명목에서든 정치 운동을 하는 건데 정치 운동을 하실 분이 왜 팬카페를 하셔야 되죠?
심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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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좀 문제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팬카페를 처음에 뭐 만들고 일으킬 때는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는 제가 알기로 회원도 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정치 활동을 하는 사람은 뭐 정당에 가든지 사회단체나 뭐 이런 걸 결성해서 혹은 가입해서 활동을 하든지 할 일이지 팬카페에 이렇게 계신 분이 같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건 본인도 타겟이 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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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지금 당장에 네.
그러면 팬, 팬카페 회장을 그만두고 이런 걸 하라 그래야 되겠네요.
그렇죠.
음, 그래야 어, 쓸데없는 논란을 피하겠네요.
하려면은. 예. 네, 팬카페는 좀 정치적 야심이 없는 사람에게 넘기고 뭐 야심이 그러니까 없는 정도가 아니라 좀 누가 봐도 없어 보이는 예, 그냥 아, 이 사람 팬심으로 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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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정치적으로 그렇게 뭘 맥락을 갖고 하지 않는구나 싶은 사람이 하는 것이 예, 더 바람직할 겁니다.
음. 그렇게 저도 한번 권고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이분이랑 대통령 배우자 사이에 어떤 연관관계가 더 있는 것처럼 드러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음, 음. 그 배우자한테 특히 지금 김건희 여사 저 동행한 무속인 의혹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이게 지금 같이 엮여 가지고 김건희 여사의 주변 인물들이 왜 저러냐 뭐 이제 이렇게 싸잡아서 지금 공격 대상이 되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한테 부담을 주고 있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팬클럽 회장이라면 아, 정말 깊이 좀 새겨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그만두라 그래야 되겠네요.
그게 음. 맞겠죠.
아니 뭐 그만 안 두더라도 더 그만두면 제일 좋고 그만 안 두더라도 더 이제 사진이나 이런 걸 제공 안 하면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 그 대통령 선거 때도 불안했던 게
연락을 안 하면.
음,
뭐 앞으로 이렇게 할 것이다. 김건희 당시 이제 코바나 콘텐츠 대표죠. 이런 식으로 활동할 거다. 이걸 미리 예견을 해버리는데 그게 그쪽에서 입장이 나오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음, 음.
그럼요.
네, 후보 쪽에 당시에 대통령 후보 시절에는 후보 쪽에서 나와야 되는 거고 지금은 이제 대통령실이라든지 쪽에서 관장을 하는 게 맞죠.